밀... 어떻게 할까요?
어, 일단 가만히
가만히 있는다요?
가야 할까요? 같이 가야 할까요?
아, 밀쳐내면 혼자 가는 거고 가만히 있으면 같이 가는 거.
네.
아, 저, 아 그럼 가만히 있는 거, 있는다로 할까요? 같이 가는 게 좋을 것 같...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어, 네네. 그렇게 합시다.
네.
알았다. 여기가 글로리아의 마법의 무대. 꽤 기분 나쁜 장소군요. 어쨌든 이것저것 조사해보도록 합시다. 넌 악마의 자식이다. 이런 글이 적혀있다는 건 역시 글로리아는 당신을 몰아붙여 흰 깃털의 소녀를 먹게 만들 작정인 것 같네요. 음, 안젤이라는 이름이었던가요? 네 목적은 뭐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안젤을 탑으로 올라가게 한 후 탑 위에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laughs> 이런 이런 위험하잖아요. 게다가 지금은 내가 함께하는 편이 낫지 않겠어요? 우선 여길 나가야죠. 그건 그렇군. 지금 널 죽이는 건 합리적이지 않아. 우선 안젤을 찾기 위해 서로 협력하도록 하죠. 저는 리키라고 합니다. 이십 년가량 새장에서 건독으로 일하고 있죠. 잘 부탁합니다. 박하나다. 인간이 보고 있는 새장의 복도. 뭐랄까, 새장의 복도랑 많이 비슷하네요. 지금까지의 다른 무대들도 이런 느낌이었나요? 아니, 이런 건 처음이다. 지금까지 장소들 중에는 불이 치솟는 곳이나 눈이 내리는 곳이 있었지. 그렇지, 검은 바다에 떠있는 섬 같은 곳도 있었고. 그랬군요. 그거 참 흥미로운데요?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음,
어떡할까요?
문을 부숴 볼까요?
네? 무슨 짓을 하는 거지? 실험입니다. 문을 부수자 검은 깃털이 흩날렸다. 까마귀 깃털인가? 어째서 이런 게. 역시 이제 충분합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죠. 깃털 흩날리는 게 무슨 의미지? 박수 소리가 들렸다. 인간 쓰레기통. 시체를 모두 새장 내에서 처리하다니 너무한 이야기죠? 건독이 그런 생각을 지니고 있다니 조금 놀라운데? 하지만 시체를 통해 이관증을 옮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옮지 않습니다. 이관증은 병이 아니니까요. 어? 뭐? 이관증이 병이 아니라고? 방금 그렇게 말한 거야? 네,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도 분명 어딘가로 이어져 있을 겁니다. 가보도록 하죠. 열쇠를 삼키지 않기를. 여기로 먼저 가볼까요?
네.
자, 그러면 하얀 깃털의 소녀. 당신이 지키려 하는 그 소녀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마법이란 무엇인가? 어째서 당신이 사람을 먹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인가? 전부 설명해야겠군요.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이 세계의 뒷면의 역사, 즉 진실입니다. 진실. 이 남자가 거짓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글로리아의 마법의 근원은 까마귀의 머리를 사용한 생물병기, 살아있는 무기입니다. 생물병기? 고대 과학기술입니다. 그녀의 마법의 근원은 두 명의 천재, 팍스와 오스카가 만들어낸 판도라라고 하는 기계. 판도라는 독보적인 발전을 이뤄내며 병기라 불리기에 적합할 정도로 무서운 힘을 손에 넣게 되었죠. 그 무서운 힘이라는 게 글로리아의 마법이라는 건가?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죽기 직전 품게 되는 강한 감정에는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힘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판도라는 그 감정들을 흡수함으로써 마법을 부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아까 비명소리가 들렸던 문을 부쉈을 때 까마귀 깃털이 흩날렸던 것도 이와 관련되어 있었던 건가? 그렇습니다. 이해가 빠르시네요. 자, 그렇다면 판도라는 어떻게 죽음의 순간의 감정을 흡수할 수 있는 걸까요? 그런 걸 내가 알고 있을 리 없잖아. 아니요. 죽음을 가져오는 까마귀의 깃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설마 이관증후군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판도라의 또 하나의 무서운 힘. 이관증후군은 판도라가 사람들로부터 죽음의 순간의 감정을 흡수하기 위해 일으키는 현상입니다. 그것은 병도 저주도 그 무엇도 아니죠. 환자는 판도라가 임의로 선출하고 있는 것뿐이고 사람을 통해 옮거나 하진 않습니다. 세간에 떠돌고 있는 정보는 대부분이 멋대로 바뀌고 덧붙여진 거짓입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관증 환자는 판도라에 의해 정신을 지배당하기 때문에 마음이 쉽게 부서져 버리고 맙니다. 선흑종은 정신을 지키기 위해 판도라와 동화되어버린 환자입니다. 그렇게 선흑종 환자는 사람을 먹음으로써 죽는 순간의 감정을 흡수하려 하는 것이죠. 당신의 체질은 판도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그럼, 그러면 그딴 것 때문에 나는... 조금만 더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옛날 옛적 세상이 생기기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판도라는 보다 강한 마력을 얻기 위해 자신의 혼을 인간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팍스는 찬성했지만 오스카는 맹렬히 반대했습니다. 이 기술의 진보는 인류를 파멸로 이끌게 될 거라고 주장했죠. 의견이 갈렸기 때문에 판도라는 자신의 혼을 두 개의 인간으로 나눴습니다.
한 명은 판도라의 심장을 지닌 존재로, 또 한 명은 판도라를 파괴할 혼을 지닌 존재로. 판도라의 심장을 지닌 인간이 글로리아고 파괴의 혼을 지닌 것이 바로 팔에 하얀 깃털이 나는 소녀인 것이죠. 글로리아는 태어날 때부터 심장의 힘으로 기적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기구한 인생을 걷게 된 것이었겠죠. 고작 열두 살의 나이로 그녀는 자신의 마을 주민들을 참살했습니다. 그걸 계기로 글로리아는 팍스와 오스카에 의해 탑 위에 유폐당하게 된 거죠. 그녀의 심장은 하얀 깃털의 소녀에게 파괴시킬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글로리아는 이를 거부했고 자신이 당하기 전에 마법을 사용해 하얀 깃털의 소녀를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글로리아는 되풀이되는 절망감으로부터 인류를 이관증으로 모조리 사라지게 하려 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신생 영 년에 일어난 팬데믹, 악몽의 십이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세계가 크게 변했습니다. 혼란의 틈 속에서 사람과 문명은 마치 되감기 되는 것과 같이 사라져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십이 일로 그친 것은 팍스가 소수의 인류를 모아 신세계를 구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팍스는 글로리아를 천사라 생각하고 이것이 이 사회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말했습니다. 팍스에게 그런 말을 들은 글로리아는 인류 전체를 소수 인원으로 유지시키면서 절대적인 마력을 갖고 천년 이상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살해당했을 게 분명한 하얀 깃털의 소녀는 또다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고 열두 살이 되면 어김없이 이 탑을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몇 번이고 마법을 사용해 죽임을 당했죠. 천팔백칠십이 년간 하얀 깃털의 소녀는 십삼 년에 한 번씩 몇 번이고 새장을 찾아왔습니다. 아마 이번이 백사십오 번째 정도일 겁니다. 그녀는 몇 번이고 살해당하면서 후회의 칼날로 혼이 갈기갈기 찢겨 점점 쇠약해져 갔고 이젠 지난 과거의 기억을 유지하는 것조차 할 수 없게 되고 말았죠. 음... 설마 그 말은... 안젤은 백사십오 명째의 흰 깃털의 소녀입니다. 진실은 덮인 채 팍스는 세계 통치기관이 되었고 오스카는 세상을 관리하는 기관이 됐습니다. 민중의 절대적인 지지를 얻는 팍스의 힘에 의해 진실을 알고 있는 자들은 팍스의 상층부, 극히 일부의 사람만이 남았습니다. 약 이십 년 전쯤 이들 중 한 사람은 이것이 이상적인 사회의 모습이라는 말에 납득하지 못하고 건독의 맨 윗자리에 오른 후 글로리아에 대한 대책 중 하나로 저희를 새롭게 편성하였습니까? 저희는 판도라가 눈치채지 못하는 어떤 의미론 비뚤어진 정신을 가졌습니다. 십삼 년 전 지난번에 탑을 찾았던 흰 깃털의 소녀는 레이가 확인하였으나 보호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레이를 시작으로 저희들은 다음에 흰 깃털의 소녀가 세계 어딘가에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전 세계를 뒤졌지만 간발의 차로 레이는 마차에 치여 죽고 말았습니다. 팍스가 사고를 가장해 그녀를 살해하고 만 것이죠. 이 이상은 찾지 말라고. 저는 레이를 죽인 자들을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꿈꾸는 이상세계 역시 짓밟아 버릴 것입니다. 당신에게 있어서 중요할 것 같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죠. 판도라가 파괴되면 당신은 평범한 인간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안젤을 이곳으로 데리고 와주세요. 지금의 그녀는 기억을 잃었다곤 해도 아직 판도라를 파괴할 힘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글로리아가 그렇게 눈, 눈에 불을 켜고 그녀를 죽이려 할 이유가 없을 테니까요. 그녀의 희생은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합니다. 알겠다. 모든 것이 끝나고 나면 저도 가능한 당신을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레이의 소중한 사람은 제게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어? 으. 안젤이 죽는 것만큼은 안 돼. 안 돼. 그것만큼은 내가 용서치 않아. 어째서 자유를 얻고 싶지 않은 겁니까? 나 알았다. 좋아하는 거죠? 그 애를. 그럴지도 모르지. 아니, 정보, 정보만 다 얻고 난 뒤에 바로 죽이네? 정말이지. 당신은 레이와 많이 닮았군요. 여기로 가, 가면 될까? 십삼 년 전, 내가 아직 다섯 살이었을 무렵 레이 씨에게 혼자 멀리 가선 안 된다는 말을 들었는데도 새장 속을 혼자 돌아다닌 적이 있었다. 선흑종의 아이를 다른 환자들이 어떤 눈으로 바라볼지 상상도 하지 못한 채 어렸던 나는 환자들에게 붙잡혀 있는 대로 욕을, 어, 욕을 먹고 얻어맞은 후 쓰레기통에 던져졌다. 장래에 많은 인간들을 잡아먹을 괴물의 자식이다. 미리 처리해 놓아야 한다는 생각이 당연한 것이었고 그래서 매우 슬펐다. 슬프고 분하고 죽는 것이 무서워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 벽에 필사적으로 손톱을 세웠다. 혼자 힘으로 빠져나오지도 못한 채 새까만 어둠 속에서 얼마나 긴 시간을 매달려 있었던가. 지금도 어둠을 두려워하는 건 이때의 기억이 다시금 떠오르기 때문이다. 더는 무리라고 생각했을 때 빛이 내려앉았다. 빛 속에서 소녀가 손을 내밀어 주었다. 소녀를 본 순간 심장을 움켜쥐기라도 한 듯 심장이 멎는 기분을 느꼈다. 그 소녀의 신께서 만드신 인형 같은 단정한 얼굴, 천사의 날개와도 같은 새하얀 속눈썹과 장식한 듯한 눈동자는 붉은 비밀의 보석.
나른하게 파도치는 은백, 은백색의 머리칼이 어둠 속으로 흐르는 모습은 마치 나락 속에 내려진 거미줄과 같아서 꼭 쥔 손 끝자락에 소녀의 눈동자 속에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닌 다른 무언가라는 생각이 들었다. 천사.
이리 와. 무서웠지? 네 집까지 같이 가줄게.
응. 천사는 나를 어둠으로부터 끌어올려 주었다. 그리고 둘이 함께 걸었다. 그녀는 나와 자신이 많이 닮아있다고 말했다. 태어날 때부터 매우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었다고. 그녀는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안하다고 했다. 어째서 사과하는 건지 물어보니 그녀는 입을 다물었다. 천사님은 그렇게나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는 거야? 저기 있지. 나도 같이 들어줄게. 많이 힘들지?
너는 참 상냥하구나.
아니야, 그렇지 않아. 계속 어두운 곳에 있어서 그런가? 살아갈 이유도 죽을 이유도 모르게 되어버렸어. 그저 무기력한 것뿐이야.
그렇다면 가엾은 널 위해 기도할게. 언젠가 네가 세상 밖으로 나가 자유로운 인생 끝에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그 대가로 날 구해줘. 이 윤회의 미궁으로부터.
그게 내가 살아갈 이유인 거야?
하카나,
레이 누나!
겨우 찾았다. 한참 찾았어.
하카나의 엄마 되시는 분?
누나 아니에요?
누나? 새, 새엄마 같은 느낌.
다친 곳은 없니? 어. 아, 그런가?
어, 어.
다친 곳은 없니? 다른 환자들한테 맞은 거야? 혼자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말했잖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애는?
그게 있지. 이 사람이 날 구해준 거야.
하, 하얀 깃털의 소녀? 설마 그런 말도 안 되는...
레이 누나 왜 그래요?
<clears throat> 정말 실제로 존재했다니. 우리가 보호해줄 테니 함께 판도라에게 가도록 하자. 아, 드디어 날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났구나. 하지만 아무래도 녀석들도 눈치챈 모양이야.
어?
어?
빛나는 덩굴이 우리를 집어삼켰다. 덩굴이 우리를 데려간 곳은 무섭고 어두운 바다 위에 떠있는 섬 같은 곳이었다. 어떻게든 출구를 찾았지만 출구 앞에서 천사는 나를 감쌌고 등 쪽에서 심장을 쥐어뜯기고 말았다. 정신을 차려보니 난 내 개인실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 레이 누나는 그 천사가 어떤 존재인지, 그 끔찍한 일은 대체 무엇이었는지 내게 알려주지 않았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시간은 흘러갔다. 많은 책을 읽었다. 여러 가지 언어를 익혔다. 나 자신을 스스로 지켜낼 수 있게 되었다. 어느 순간부터 레이 누나는 나를 찾아오지 않게 되었다. 친구가 생겨도 모두 병으로 금방 죽어버리거나 선옥종의 체질을 알고 나서는 도망쳐버렸다. 책은 좋다. 내 자신을 잊을 수 있으니까. 살아갈 이유도 죽을 이유도 믿을 수 없는 무엇도 없는 채 나는 새장 속에서 아무도 모르게 죽게 되겠지. 그것은 아마 불행한 일이겠지. 마음속에서 슬픔이 북받칠 때마다 그날의 그 천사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널 위해 기도할게. 언젠가 네가 세상 밖으로 나가 자유로운 인생 끝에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그 대가로 날 구해줘. 이 윤회의 미궁으로부터.
그날 당신을 구해냈다면 그 은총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끝없이 바라는 자유와 행복한 죽음을. 그때는 정말 숨이 멎기 일보 직전이었다. 악몽과도 같은 어두운 공간, 미적지근할 정도의 정적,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땀, 싫어도 떠오르는 쓰레기통에 버려졌던 그때의 그 감각. 네가 내게 손을 뻗어준 건 두 번째였다. 너는 그때의 천사와 똑같은 모습을 한 소녀였다. 그래도 걸어보고 싶었다. 혹시라도 네 안에 그날의 천사님이 있다면 너를 마수들로부터 지켜내면 자유와 행복한 죽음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이것은 불행한 내게 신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하고. 그래, 믿어보고 싶었다. 악몽이라도 꾸는 거니, 안젤? 너란 녀석은 정말이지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는구나. 그렇게나 너덜너덜해진 혼으론 기억을 보존하는 것 따위 가능할 리 없겠지. 그런 네가 선옥종에게 잡아먹힌다니 정말 재미있는 시나리오가 될 것 같지? 이쯤 되면 쓸데없이 발버둥 치는 건 그만두는 게 좋을 텐데.
그날의 천사는 더는 없는 건가? 그래도 또다시 태어나버린 모양이다. 윤회의 미, 미궁이라는 보이지 않는 새장 속에 갇힌 너. 천사가 아니라면 구할 의미는 없어. 마음속 한켠에선 이미 알고 있었다. 믿을 수 있는 것 따위 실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을. 그래도 계속 마음속으로부터 믿을 수 있는 무언가를 갖고 싶었으니까. 그날로부터 십사 년이 지난 지금도 느닷없이 나타난 천사가 불행한 나를 구해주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고 있었어. 이 이상 평범한 소녀와 함께할 이유는 없어.